조희대, 조희대 대법원장의 반박 입장을 아예 귀담아 듣지 않고 오히려 조 대법원장의 대선 개입설을 부추기며 정청래 대표는 갈등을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과거에도 광우병, 천안함 폭침, 사드 전자파, 후쿠시마 핵 폐수, 청담동 술자리 등 온갖 괴담을 유포하는 데 앞장섰습니다. 모든 게 사실이 아닌 것으로 밝혀져도 누구 하나 사과하거나 처벌받지 않습니다. 이렇게 잘못 들인 습관이 더불어민주당을 찌라시 전문 유포 정당으로 전락시켰지만 정작 본인들은 철면피입니다. 이재명 대통령 사건을 유죄로 판결한 조희대 대법원장을 몰아내기 위한 더불어민주당의 발악과 광기가 도를 넘었습니다. 면책특권 뒤에 숨어서 뉴스를 가짜뉴스의 전파의 장으로 악용한 오만함을 국민의힘이 반드시 심판하겠습니다.